안녕하세요, 블라인드입니다. 이번 영상 국산차 판매량 일, 이 위를 놓치지 않는 더뉴그랜저, 그 중에서도 제가 타고 있는 하이브리드 가성비 견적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캘리그라피 풀옵션 하시고 가장 좋은 가성비를 찾으신다면 프리미엄 등급 그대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쉽죠? 근데 이 반도의 전투형 배기민족은 깡통 구매를 거의 안 하시죠. 처음엔 하나하나 신중하게 추가하다가 나중에는 풀옵션이 되어 있는 기적을 많이 봅니다. 캘리그라피 등급까지 가면 거의 풀옵션이랑 다른 게 없으니까 그 아래 등급인 프리미엄과 익스클루시브 각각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프리미엄과 익스클루시브에서 공통적으로 선택 가능한 공통 선택 품목 먼저 보겠습니다. 네 가지 있는데요. 처음부터 파노라마 선루프 제외합니다. 일 년에 몇 번이나 쓰겠어요. 개방감이 부럽긴 하지만 가성비 견적이기 때문에 빼겠습니다. 근데 나는 선루프 성애자다, 죽어도 포기 못하겠다 하시면 선택하세요. 개인 호불호가 심한 옵션이기 때문에 무조건 하지 말라고는 말 못하겠습니다. 두 번째 빌트인캠, 이거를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 딱 지금부터 네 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육십만 원이라는 가격이 애프터마켓에서 구매하는 블랙박스보다 훨씬 비쌉니다. 두 번째로 소리 녹음이 안 돼요. 이런 경우는 드물겠지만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사고가 나서 법적 분쟁이 필요할 때 영상의 소리 있고 없고가 많은 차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없으면 은근히 좀 불편해요. 세 번째로 화질. 우리가 흔히 장착하는 이 중고가형 블랙박스보다 좋지도 않고요. 보조 배터리도 따로 장착해야 좀 원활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많이 번거롭죠. 마지막은 연비가 소폭 감소해요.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여유가 되신다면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옵션입니다. 꼭 해야 되냐라고 여쭤보신다면 계기판의 속도랑 이런 거 뭐 다 나오니까 없어도 운전하시는데 아무 지장은 없습니다. 기존에 타시던 차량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으시다면 하시는 걸, 없으시다면 패스하셔도 괜찮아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추천하는 이유는 다른 옵션들처럼 필요할 때만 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운전하실 때 계속 사용을 하는 옵션이다 보니까 이걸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각종 경고음이 울렸을 때 무엇 때문에 울리는지 시선을 다른 데로 돌리지 않아도 바로 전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것 때문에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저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추천합니다. 다음으로는 플래티넘인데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 ambient light, 터치식 공조 컨트롤러, 이렇게 묶여있는 옵션을 플래티넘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없으셔도 운전하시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ambient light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야간에 운전하실 때 눈의 피로도를 높일 수 있어요. 순전히 실내를 보다 좀 하이테크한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추가하는 건데, 이런 실내 요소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추가를 하시되 정말 실용주의자다 하시면 빼시면 됩니다. 자, 이번 가성비 견적에서는 웬만하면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엄 초이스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프리미엄으로 시작 안 하고 프리미엄 초이스로 시작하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통풍 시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제는 한번 써봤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써야 돼요. 그래서 프리미엄 초이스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격표 보실 때 옵션보다 기본 품목을 먼저 잘 살펴보세요. 기본 품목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전방 차량 출발 알림, 하이 빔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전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에어백 시스템 잘 들어가 있고 급제동 보조, 티피엠에스, 공기압을 화면으로 보여주는 등의 안전과 같은 옵션을 기본으로 넣어준다는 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전면 라이트류 전부 엘이디로 들어가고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운전하실 때 피로를 덜어줄 편의 품목을 보시면 버튼 시동 당연히 들어가고요. 내비게이션 기반 크루즈 컨트롤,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 후방 모니터, 스마트 트렁크 모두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기본 품목 중에 한 가지 아쉬운 건 십칠 인치 휠 모양이 안 이쁘다는 거. 실제 차주분들도 굉장히 아쉬워하시는 부분이에요. 휠 디자인 외에는 뭐 안 좋은 점을 잘 모르겠습니다. 휠이 정 마음에 안 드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차 출고되면 돈 들여서 휠 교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기본 품목은 이쯤에서 끝내고 이 선택 옵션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공통 품목을 제외하고 두 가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센스 원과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 투, 이 두 가지 중에 스마트 센스 원만 추가하시면 됩니다. 스마트 센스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구성된 품목 중에 실제로 운행해보니까 필요 없는 품목들이 섞여 있긴 하지만 가장 만족스러운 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 중에 정차 및 재출발하는 기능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수도권에서 운전하시는 분이시거나 평소에 막히는 구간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이 옵션을 두 번, 세 번 넣으세요. 피로도 차이가 상당히 납니다. 막히는 길이 시간만 충분하다면 짜증이 나지 않아요. 이렇게 옵션을 추가하면 기본 차량가 삼천칠백사십사만 원에 스마트 센스 원 백삼만 원을 더해서 삼천팔백사십육만 원이 나옵니다. 준대형 하이브리드 세단을 삼천팔백오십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여러분의 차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편 아닌가요? 이 정도면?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자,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이 세 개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하신다면 여기에 플래티넘 옵션 추가하시면 삼천구백삼십사만 원입니다. 근데 이 플래티넘 옵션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감성 옵션이에요. 스마트 센스 원에 한 가지를 더 추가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플래티넘보다 십만 원 비싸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플래티넘에 포함된 이 세 가지는 플래티넘 옵션이 없어도 그 기능이 없어지진 않아요. 이 플래티넘을 선택 안 했다고 해서 계기판을 아예 안 넣어주는 것도 아니잖아요. 공조 버튼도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다만 어떤 식으로 보느냐, 어떤 식으로 누르느냐의 차이입니다. ambient는 없어지긴 하지만 뭐 운전하는데 꼭 필요한가요 이게? 오늘은 ambient light가 없어가지고 감성이 부족해서 운전 못하겠다 이러진 않잖아요 우리가. 자, 반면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여러분들이 운전석에 앉으셔서 운전을 하시는 동안 계속해서 속도를 보여주고 순정 내비게이션을 쓰신다면 다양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내 눈앞으로 보여줍니다. 여러분이 운전하는 시간에는 계속해서 쓰시다 보니 플래티넘보다 훨씬 유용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자, 그래서 프리미엄 초이스에 스마트 센스 원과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추가하면 삼천구백사십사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익스클루시브 깡통이랑 육십팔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죠. 여러분들은 이미 익스클루시브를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이게 정말 구성을 이렇게 촘촘하게 잘 해놨어요. 왜 익스클루시브가 제일 많이 팔리는 등급인지 알 것 같더라고요. 기본 품목도 익스클루시브는 프리미엄 초이스보다 이렇게 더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족들과 차량을 타시는 시간이 많으시다면 익스클루시브를 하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뒷자리의 편의성이 더 좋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익스클루시브 가성비 옵션도 프리미엄 초이스에 추가한 거랑 똑같습니다. 최소한으로 옵션을 넣으면 스마트 센스 쓰리만 추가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사천구십오만 원이고요. 스마트 센스 쓰리가 들어간 상태에서 플래티넘을 넣으면 사천백팔십삼만 원, 플래티넘이 아닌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넣으시면 사천백구십삼만 원입니다. 프리미엄 초이스에 제가 말씀드렸던 옵션과 이백사십구만 원씩 정확하게 차이가 납니다. 자, 이쯤에서 나는 이백사십구만 원을 더 쓸 생각이 있다 하시면 프리미엄 초이스보다는 익스클루시브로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프리미엄 초이스와 익스클루시브 각 등급의 가성비 옵션을 구성해봤는데요. 오랜만에 이런 거 들으시면 머리 아프시겠지만 하나하나 보시면 선택하기 정말 쉽습니다. 이렇게 해서 옵션 구성을 했으면 견적을 한번 뽑아보셔야죠. 요즘 뭐 잘 돌아다니지도 못하는 세상에 집에서 합리적인 견적을 누워서 받아보세요. 겟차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신청한 견적으로 여러 영업사원이 경쟁을 해서 좋은 조건의 영업사원을 자동으로 여러분들이랑 매칭을 시켜줘요. 여러분들이 발품을 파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견적 신청하실 때 추천인에 블라인드 네 글자 입력하시고 혹시라도 겟차를 통해서 차량을 출고하시면 칠만 원 상당의 소낙스 세차 세트도 지급되니까 이것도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세차용품 산다고 내무부 장관님께 눈치 보면서 허락 안 받으셔도 돼요. 이걸로 시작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랜저에 대한 연비 및 장단점, 혹은 신차 구매에 대한 요령, 이런 것들도 제 채널에 있으니까 구독해보시고 다양한 분들과 댓글로 의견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